사과야, 우리 티비 볼래? 그래. 안녕하세요, 홈쇼핑입니다. 저, 여, 이거는 뭔지 아세요? 바로 생명보호 종이인데요. 천 원에 삽니다. 천 원에 산다고? 저거 무조건 사야 돼. 야, 거짓말이겠지. 아, 진짜래. 저거 사는데 우린 이제 무적이야. 그러면은 이천 원 주면은 두 개 더 살 수 있대. 그러면은 당장 가자. 저기요. 네, 손님. 여기 생명보호종이 하나 주세요. 네, 해드렸습니다. 예. 사과야, 우린 이제 무적이야. 야, 무적이다, 무적! 칼 한 대 맞아볼게. 어, 근데 아프긴 하네. 근데 아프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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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아픈데, 근데 아파, 근데 아파. 어, 어. 뭐야, 진짜 무적이야. 너도 칼 한 번 맞아봐. 아니, 당. 뭐야, 같이 맞잖아. 칼 맞았는데 아프긴 하네. 아, 아, 아. 뭐야, 진짜네? 예, 우린 이제 무적이다. 차 박아도 안 죽는지 해볼게. 와, 진짜 무적이야. 야, 진짜 무적인데? 야, 너 어떻게 했냐? 무적이라고 그런지. 차도 멈춰. 오, 막, 막는데 이렇게 되다니 진짜 신기하네. 우리 이제 무적이야. 뭐 힘을 다 쓰자. 그래. 어이, 너 일로 와. 누구세요? 나는 여기 일진이야. 어? 여기 오면은 죄인이야? 너 왜 왔어? 너 나한테 삥 뜯고 싶어서 그런 거야? 어? 나 진짜 화났어. 만 원 주면 봐줄게. 빨리! 응, 안 통해. 우와! 여기 장애, 장애물 성공할 수 있는지 해보자. 그래. 에이, 가본다. 어? 어? 뭐, 뭐야? 이거 뭐지? 방금? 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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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너 왜 죽었어, 도대체? 너 도대체 왜 죽은 거냐고. 내가 생명보호종이를 가져갔지. 야, 이 나쁜 놈아! 창 맞아! 블록 맞아! 블록 맞아! 블록 맞으라고! 핵무기도 맞아! 음.